네, 안녕하세요. 네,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레이 차량입니다. 네, 최초 등록은 2020년 12월에 등록된 차량입니다. 네, 주행거리는 8만 킬로 정도 주행했고요. 네, 서울에 사시는 여성분이 운행하시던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등급은 시그니처 등급입니다. 네, 앞밤바랑 본넷 상태, 네, 깨끗합니다. 앞 타이어 80% 정도 돼 있고, 크게 튀는 스크래치는 없는데 약 생활 스크래치 정도 있습니다. 휠 스크래치, 생활 스크래치 정도. 예, 뒷타이어도 한 70% 정도. 예, 트렁크도 깨끗합니다. 네, 타이어 70%, 전체적으로 타이어 70%, 80% 정도 되고, 휠 상태 생활 스크래치 정도 있는 정도입니다. 타이어 사이즈는 175, 50에 15인치. 네, 문콕 하나 있네요. 네, 여성분이 타던 차량이라 깨끗이 탔네요. 실내 천장 상태도 좋고. 네, 뒷자리에 열선 들어가 있어요.
네, 뒷자리 시트 상태 깨끗합니다. 주행거리는 84,500km 주행했고요. 네, 뭐 특별한 건 없고.
두 분은 사뭇 다릅니다. 개그계의 바비 인형, 개그계의 바비, 개바인, 예, 허경환 씨, 그리고 트로트계의 바비 인형, 트바인, 홍지윤 양 두 분 나오셨습니다.
네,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미남매, 예, 예.
네네.
네, 열선 시트.
허경환은 허공.
허경환 씨부터 먼저 인사 한번 해주세요.
예. 네, 안녕하세요. 박명수의 한때 오른팔이었습니다.
예, 예.
개그맨 허경환 반갑습니다.
예, 지금도 마찬가지죠.
네, 열선 핸들 있습니다.
예, 예. 제가 일이 없어서 그러죠. 자, 그리고 진짜 바비 인형, 예.
안녕하세요. 홍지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유, 쾌창하다, 목소리가.
예, 아. 제가 그 미스트롯 할 때도, 미스트롯 제가 심사위원 할 때 지훈 양까지 제가 뽑았던 것 같아요.
이제 키 두 개 있고요.
제가.
아, 근데 저 하트 안 주셨어요.
네,
아.
그때 미스트롯 할 때 그 거기 안 계시고 바로 바꾼 거 아니에요?
천장도 깨끗하네요.
예. 아, 말을 못하겠더라고요.
네.
네, 감사합니다.
정윤정하고 거기 저 작가님이 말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말을 못하겠더라고요.
이 차량은 레이 차량 20년 12월에 등록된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래서 내가, 그 이후 음악 공부를 되게 열심히 하고 있어요.
등급은 시그니처 등급이고요.
말을 많이 하려고.
인지도에 비해서 너무 TV 안 나와요.
네, 감사합니다.
그야말로 되게 안타.